자, 자 이제 마지막 아네 번째 강의입니다. 자 20절 마지막 절이고요. 20절. 조금 길어요. 그러나 뭐 내용이 어렵지 않기 때문에 한번 들어 보시면서 시작해 볼까요? 20절입니다. <laughs> 그건 길지만 어떻게 좀잘 들리시죠? 뭐 어려운 내용은 없는 것 같아요. 자, 앞에서부터 분석하면서 한번더 들려 드리고 갈게요. He took a lot of money along and he won't be back home before the middle of the month. 자, 남편이 여행 중이야. 참 멀리 있어. 거기에 대해서 나온 내용이니까요. 뭐가 됐다고? He took a lot of money along. He took a lot of money al He took a lot of money along. 아, he took a lot of money. He took a lot of money. 그죠 He took a lot of money. 그렇죠? 많은 돈을 가지고 갔어. 왜 얘기할까요? 어. 멀리 가 여행 가니까 돈 많이 가져갔겠지. 그죠 He took a lot of money along and he won't be back home. 자그 다음에 조금 제뭐 말이 좀뭐 물고 싶고 넘어가는데요. 한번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He took a lot of money along, and he won't be back home before the middle of the month. <laughs> 네, 조금 까다로운데요. 어 네, long 이라는 단어 하나 이것 때문에 좀 아마 좀 이상하게 들렸을 거예요.죠? 다시 한번 들어보 실래요 He took a lot of money along. He took a lot of money along, and he won't. Yeah, 그다음에요, 사실 엔드가 나와요, 엔드. 그러니까 yeah. a long end, a long end, a long end. 그럼 long, end. long end이 뭐지? long end이 렇게 들릴 수 있어요. 고 그러셨죠, 여러분도. 그래서 듣기 좀 까다로우니까요. 다시 한번 좀 정리해 보세요. He took a lot of money along. end He took a lot of money a long, money a long, 그죠? Money요. 그래서 이게 어느 money로 붙어, m o n e y 야 money요 붙고 long은 end로 붙어, long i n d long end. 그러니까 m o n e y long end. <laughs> 이못 들어요. 이못 들어요. 그죠? 왜 그런 현상이 나요? a l o n g 그죠? 모음이 두 개야. 그러니까 이음절이에요, 이음절. 그럼 얘 떼놓고 보면 어, 어, 어. 이거는 짧잖아요. 그러니까 앞에 들러붙어요. 약하니까. m o n e y 야 money요. m o n e y 그다음에 long, a long 인데요. money요, m o n e y a long 강세가 두 번째 있다고 강세가. 그 어는 어떻게요? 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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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그러니까 money요, money요. 어루드 사람들이요. money요, long, long 이렇게 들리죠. money요, long in, long in 그죠 그래서 end가 뒤에 나온다, 그렇죠? 어, 그렇게 흘러가요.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He took a lot of money along and he took a lot of money along and he 됐죠? 자, 이좀 까다롭게 나와 있는데요. 자, 그래요. 아무튼 이 along이라는 말은요. 나란히예요. 나란히. 그래서 남자가 가면 돈도 같이 가는 거야. 알죠? 그렇죠? 그래서 돈을 많이 갈고 갔단 말이야. 그죠? 그러니까 뭐도 뭐, 뭐 심하게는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남자가 가고 있고 남편이 가고 있고 옆에는 돈을 실은 마차가 간다든지 뭐 노새가 간다든지 이거고요죠 그렇죠? 돈을 잔뜩 갖고 갔으면 들고 갈 수는 없을 거에요 지폐가 있는 건도 아니고, 그러니까 뭔가를 잔뜩 돈을 잔뜩 같이 끌고 가는 나란히 가고 있어요. 그렇죠? 사람이 가고 그 옆에 돈이 가는 거예요. 그거를 n g 이라고 표현한 거라고 그러죠. 그리고 나서 엔드 후에 뭐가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He took a lot of money along and he won't be back home. n d He took a lot of money along and he won't be back home. He won't be back. 그랬는데요. He won't be back. Won't be back. Won't be back. 이게 뭘까? 그렇죠? And, he, and he won't be back. 그리고 그는 will not be back. 돌아오지 않을 거예요. Won't be back. Be back. Get back. 그죠? Get back. Come back. 다돌아오다 Be back. 돌아온 상태. Come back. 돌아와라. get back 돌아와 져라 <laughs> 돌아온 상태가 되라 그죠? 변해라 yeah, get back come back 그죠? be back 다 같은 말이에요 돌아오다 그는 돌아오지 않을 거예요 그죠? 언제까지 he took a lot of money along and he won't be back home before the middle of the month <laughs> 아, 홈이 하나 빠졌네요 집으로 돌아오지 않을 거예요 언제까지 He took a lot of money along and he won't be back home before the middle of the month. Before the middle of the month. 언제까지? 오랫동안. <laughs> 뭐 이거 다 듣고 있어. 그냥 오랫동안 안 돌아올 거야 집에. 돈 많이 갖고 왔어. 멀리 갔어. 그렇죠? 뒤에 한번 들어보세요. 그래도 뭐 정확하게 듣긴 들어야 되죠. 받아쓰기 하려고 면 들어야 돼. He took a lot of money along, and he won't be back home before the middle of the month. Before the middle of the month, 그죠? Before 뭐뭐 전에는 돌아오지 않을 거예요. Before the middle 한 가운데 전에는 돌아오지 않을 거예요, 집에. 뭐에 한 가운데일까요? 뭐에 한 가운데? Of the month, 그죠? 그 달, 그 달이니까 뭐 떠났으니까 떠난 달이를 얘기하겠죠, 그죠 그러니까 이번 달 중순까지는 그 전에는 절대 안 들어와, 그렇죠? Uh, maybe uh, we can assume that we can make a guess 우리가 uh, 추론해 볼수 있어요. 우리가 추측해 볼 수, 보기로는 중요한 건 아니지만 아마도 요날이 예, 초순 경이겠구나 그렇죠. Uh, 뭐 5월 1일, 예, 그뭐 5월 1 5일까지는안 들어와 yeah. 예, 그런 정도 내용이 되겠어요. 조금 길었죠, 한번 같이 한번 봅시다. 그는 돈을 많이 가지고 왔어요. 시작. He took a lot of money along. 그렇죠. 그리고 and he won't be back. 돌아오진 않을 거예요. 어디로? Home. 언제까지? Before the middle of the month. 그죠? 그, 이번 달. 이, the m 라고 했지만, 그 달이지만, 떠난 그 달이니까, 이번 달에 떠났고, 이번 달에 중순. 이렇게 받아들여야 되겠죠. 그죠? <laughs> 그죠? 이달 중순까지는 돌아오지 않을 거예요. 이런 내용으로 되시죠. 그죠? 못됐다. 그죠? 남편 입장이 돼보면, 지금 열받을 것 같아. 그죠? 아, 뭐. 드라마, 우리나라에 불륜 드라마가 참그 많은데, 그러다 보니까 뭐, 당연한 것처럼 그 되고 있잖아요. 그죠? 성경에서 다 예측을 했나봐. 이 벌써 몇천 년 전에 쓰여져 있는 자문에 이런 스토리, 이거 저 막장 드라마에서 나올 만한 내용 아니에요. 특히 요새는 또 옛날에는, 옛날에는 제 남자가 나이가 많고, 여자가 좀 젊고, 그죠? 그런 그 드라마가 또막그 사람들이 분노를 일으키면서 히트를 치고 그랬는데, 요새는 또 거꾸로 됐죠. 남자보다 여자가 나이가 많아 더 막장이지 그죠 여자는 아줌마고 유부녀야 근데 남자는 총각이야 예? 요새 또그 누구죠 유아인이랑 김희애 나오는 드라마 있던데 그 맨날 그 뉴스에 보면 은 헤드라인을 맨날 뜨던데 뭐 유아인이 어쩌고 유아인은 나이가 아마 한 20대 초반 중반 아니에요 김희애씨는 아마 한 40대 후반 50대 초반 될 텐데 나이 차이가 한 30살 가까이 나는데 그런 러브 스토리를 물론 뭐 사랑의 국경이 없죠 그러나 유부녀일 때는 얘기가 달라요 남의 남자의 남편일 때는 얘기가 다른 거거든 요새 그런 드라마가 나오는데 이제는 좀 우리가 익숙해진 것 같아 그렇지 않아요 그런 드라마 보면은 약한 거야 뭐저 그냥 일반 남자 여자들끼리의 이 사랑은 약해. 한쪽은 재벌이고, 한쪽은 가난한 여자고. 그래갖고, 그 안에서 또, 신분차별의 그 갈등, 이걸 갖고 시청률을 올리고. 그, 보다 못해. 그 다음에 또 뭐, 어, 알고 보니 너는 내 딸이었어. 뭐, 이러고, 알고 보니 우리는 형, 남매야. 이런 거 갖고 또 사람들의 공분을 자아내면서 또, 어, 시청률을 올리고 그러다가 지금은 이제, 나이 많은, 50대 아줌마와 20대 청년의 불륜. 여기까지 가고 있겠다. 이잠원에서요 수천 년 전에 예언을 하는 거야. Foolish young man, 그죠? turned the corner and was walking by the house of a unfaithful woman. 몇천 년 전에 대한민국의 2000년대에, 2014년도에 나오는 막장 드라마를 하고 있다. 경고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성경은 읽어볼 가치가 있다. 하나님을 믿고 안 믿고는 저도 잘 몰라요. 저도 고백하건데 저도 하나님을 어떻게 알겠어요, 제가 그죠? 나름 생각하고 뭐 어, 믿을 뿐이지. 제가 어떻게 알겠어요? 모르죠. 죽어봐야 아는 거죠, 그죠? 죽어도 모를 수도 있어요. 어? 그게 중요한 것보다도 우리 세대가 이렇게 불량해지고 있는 시, 시점에 대해서 우리가 좀 반성해야 될 필요 있지 않을까, 그죠? 그런 드라마는 보지 않는 게 좋겠죠. 뭐, 뭐 하러 봐, 그거. 보면서 괜히 열받을 거, 그죠? 성경에서 이미 경고하고 있다고, 지금. 스토리가 똑같잖아, 요 이게 지금. 네? 젊은 애들이 밤에 잠안 자고 돌아다니다가 아줌마가, 아, 젊은 애들 불쌍할 거 아니야. 뭐, 돈도 없고, 그죠? 가난하고, 취업도 못 해갖고, 그죠? 알바하다가 늦게 나왔는지도 모르지, 그죠? 또는 취업이 안 돼갖고, PC방 가서 오락이나 하다 튀어나왔 거리로 나왔을지도 모르지. 그 아이에게, 이 미제야, 이거 미국산이야, 이집트산인, 야, 이 침대 짱이야, 이거. 거기 내가 향수로, 너 향수 이거 비싸갖고 발라놔봤어? 뿌려놔봤어? 응? 우리 집에 오면 먹을 것도 고기도 많고, 한마디로 뭐예요? 재력이죠, 재력. 그죠? 돈 가지고, 확! 젊은 아이들의 유혹을 하는 거지. 돈 갖고 사는 거죠. 그런 부정한 여인의 모습이 수천 년전 성경에 나와있어요. 깜놀이죠. 깜놀. 그래서 제가 자문강의를 하는 거라고. 그 저기 뭐야 어, 부자고 어, 뭐저 교양 있고 뭐 그렇다 그래갖고 어, 그 부정한 여자가 꼬신다 그래갖고 젊은 애들이 그냥 꽃미남들이 그냥 확 넘어가고 인생을 그렇게 어? 막 굴리면서 살면 되겠어요. 그죠? 우리 현재 살고 있는 현대인들에게 본에는 수천 년전 우리 인류 조상들의 경고다라는 거를 우리가 알수 있음 참 좋을 것 같아요. 죠 He took a lot of money along and he won't be back home before the middle of the month. 남편은 돈이 많아. 그 남편 부자지. 그러니까 여행이나 다니는 거예요. 그죠? 와이프는 집에도 두고. 그죠? 어쩜 이렇게 똑같해? 남편은 그냥 돈 많으니까 밖에 다니면서 온갖 좋은 데다 다니면서 파호랑방탕하게 살고 여자는 거기보다 어, 어, 내 사랑이 어쩌다 내 인생이 어쩌다 이렇게 됐을까 그러면서 나도 새로운 사랑을 꿈꾸겠어. 나의 꿈을 찾겠어. 이러면서 바람 피우고. 오늘 드라마 막장 드라마가 다 들어 있어요. <laughs> 거친 숨소리로 마무리 되었습니다. 자, 20절까지 해봤고요 이제, reading practice 바로 들어가 볼까요? reading practice 13절부터 우리 같이 한번, 어, 두번또 읽어보면서요. 또두번또 청취해보고 할게요. 13절, 우리 그동안 띄엄띄엄 공부했던 거 자, 정리하시면서요. 자, 따라 읽어봅시다. 읽으면서 머릿속으로 정리하세요. 시작. She grabbed him and kissed him and with no sense of shame she said 뭐라고 얘기했어요? I had to offer a sacrifice, and there is enough meat left over for a feast. So I came looking for you, and here you are. The sheets on my bed are bright colored clothes from Egypt. And I have covered it with perfume made of myrrh, and cinnamon. Let's go there and make love all night. My husband is traveling and he's far away. He took a lot of money along and he won't be back home before the middle of the month. 되셨나요? 너무 빨랐나요? 자, 다시 한번 13절부터. 시. 소리 내서 읽으세요. 어, 제 목소리만 나오게 하지 마시고 큰 소리 내서 읽으세요. 시작. She grabbed him and kissed him and with no sense of shame she said I had to offer a sacrifice, and there is enough meat left over for a feast. So I came looking for you, and here you are. The sheets on my bed are bright colored cloth from Egypt. And I have covered it with perfume made of myrrh, aloes, and cinnamon. Let's go there and make love all night. My husband is traveling and he's far away. He took a lot of money along and he won't be back home before the middle of the month. 자, 어, 많이 길진 않았죠, 그죠? 자, 이번에는 두분 어, 연속해서 들려드릴 테니까요. 눈을 잘 감으시고 한번 쭉 음미하면서 들어보세요. She grabbed him and kissed him, and with no sense of shame, she said. I had to offer a sacrifice and there is enough meat left over for a feast. So I came looking for you and here you are. The sheets on my bed are bright colored cloth from Egypt and I have covered it with perfume made of myrrh, aloes and cinnamon. Let's go there and Make love all night. My husband is traveling and he's far away. He took a lot of money along and he won't be back home before the middle of the month. She grabbed him and kissed him, and with no sense of shame, she said. I had to offer a sacrifice, and there is enough meat left over for a feast. So I came looking for you, and here you are. The sheets on my bed are bright coloured cloth from Egypt, and I have covered it with perfume made of myrrh, aloes, and cinnamon. Let's go there and. make love all night my husband is traveling and he's far away he took a lot of money along and he won't be back home before the middle of the month 자 거친 숨소리로 마무리가 됐는데요 네 이렇게 해서 우리 이제 에, 7장의 두 번째 유닛도 마쳤는데요 우리 다음 유닛 3가 있겠죠 어, 3에서는 이 막장 드라마가 어, 계속됩니다. 그죠? 예습해보시고, 그 다음에 받아쓰기 하시고, 강의 들어오세요. 우리 다음 강의도 아마도 19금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예. 어떻게 될까요? 이 꼬임에 이 어리석은 젊은 남자들이 넘어갈까요? 넘어갔으면 어떤 일이 그 이후에 벌어질까요? 이런 것들 궁금해 하시면서 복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지난 시간에 제가 벌레를 못 잡았어요. 사라져가지고. 다시 한번 시도해 볼 테니까 여러분들 복습하시고 저는 열심히 벌레 잡고 하겠습니다. <laughs> 네, 자, 여러분 이제 다음 시간에 예, 유닛 3로 다시 돌아올게요. 그동안 수, 어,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